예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예, 할리버지 김두영입니다. 예, 여러분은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태안군 족구협회장 예, 회장기 족구대회의 예, 일부 사 강전을 여러분들은 보시겠습니다. 일부 사 강전에 재욱팀과 예, 한울홍의 예, 경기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예, 한울팀의 공격수는 백창훈, 아, 그리고 재욱팀의 공격수는 가재욱 되겠습니다. 일부 사 강전입니다. 예, 지금 이 부는 결승을 마쳤고요. 에, 이 일부 사 강전도 하나 마쳤고, 요게 지금 일부 사 강전 마지막 경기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올라가는 팀이 결승전을 할 것입니다. 에, 지금 일 세트에서는 예, 한울팀이 승리를 했고요. 예, 이 세트가 남았습니다. 지금 이 세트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. 예, 이 세트 막 진행을 했는데요.
있어 있어 있어. 바로 바로. 나이스. 없어 없어.
아이고.
쏘리 쏘리. 아, 다시 다시. 좋아 먹어 좋아 그만 줘 이제. 나이스. 중량 조금만 뒤로 뛰어야 돼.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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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나이스! 둘, 셋!
사 대 일입니다. 이 세트 경기 일부 사 강 재욱팀과 한울홍의 이 부, 예, 이 세트 경기입니다. 사 대 일. 아, 한울팀의 백창훈 선수 페인트를 아주 연타를 페인트로 잘 넣습니다.
오 대 이입니다.
파이팅! 나이스 서브!
어, 공격수 쪽으로 때린 볼이 이쪽 재욱팀의 공격수가 눈에 좀 맞았습니다. 아, 아, 큰 부상 없기를. 아유, 다행입니다. 일어났습니다. 육 대 이.
넘겨주면 안 돼. 그냥 찰게요, 그냥. 역시 그냥 차, 차. 실수할 것 같으면 넘겨주면 돼. 그냥 오 분 더. 어, 오 분 차지. 없어, 없어, 없어.
아웃인데 휘어다 맞았습니다. 수비수가. 안테나를 맞췄습니다. 팔 대 삼.
서브!
나이스! 하나하나씩. 서브!
구 대 사입니다.
있어, 있어. 바로! 나이스! 둘, 셋!
기러기가 집을 찾아서 가네요. 아.
나이스 서브!
구 대 육.
어, 세 개, 이제 많이
한울 공격수가 좀 욕심을 내네요. 네, 점수 차이가 나니까 구 대 육입니다. 근데 족구는 몇 점 점수는 금방 뒤집어져요.
아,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십일 대 칠.
화이팅! 나이스!
아웃입니다. 십이 대 칠. 저 서브가 안 들어갈 때는 공격수가 지쳤어요. 지치면 저 서브가 안 들어갑니다.
서브!
아, 빈자리 잘 꽂았습니다. 비각으로. 진행 속에서 파랑 좀 하나 셀 놔둬야 돼.
여유가 있어.
아, 십사 대 팔 매치 포인트입니다. 십사 대 구. 십오 대 구로 어, 일부 사 강에는 한울 홍이 예, 결승전에 예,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예, 결승전에 올라갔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요. 예, 다음 결승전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